안녕하세요, 댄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 영상 공개 브리핑 영상입니다. 아, 일단 비트가 어제 좀 빠졌죠. 어, 지난 브리핑을 좀 살펴보면 이때 이제 처음으로 진입을 했다. 숏 진입했다. 근데 나는 이 고점이 깨져도 숏으로 생각한다. 여기 깨지고 올라오면 손절이 아니라 추매를 하겠다. 이렇게 브리핑을 했고, 이거는 뭐 제자들 톡방은 알겠지만 저는 여기서 또 진입을 했습니다. 이게 내릴 때까지는 좋았어요. 근데 오늘 이게 이제 간밤에 반등이 좀 나왔는데, 어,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덜 내렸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반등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은, 어, 좀 대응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브리핑이 끝나면 일단 숏은 최소 절반 정도 정리하고, 제가 이 분할로 받았기 때문에 제가 평단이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. 평단이 뭐, 이, 뭐 이렇게 올라와 있거나 하지 않거든요. 분할로 받았기 때문에 평단이 이쯤 되는데, 어, 절반 정도 정리하고 뭐 본, 나머지는 본절 역지형을 걸어놓고 대응을 하겠습니다. 브리핑이 끝나면. 어, 이대로 계속 빠져주면은 그냥 뭐 나머지만 홀딩하는 거고, 그게 아니고 만약에 이렇게 떨어지다가 갑자기 슈팅이 나와서 또 고점이 또 깨게 되면, 어, 역진영이 깨지면 저는, 어, 잠시 관망하고 여기 그림 보고 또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저도 또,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뭐 이런 특정한 상황이 되었을 때, 아, 아, 이거는 이렇게 되면 무조건 숏이 나와야 된다 해서 이제 사실 숏이 나왔을 때, 어, 그 정도 각에 해당되는 크기의 덤핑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저도 브리핑에서 함부로 아, 이거는 뭐 인생 숏이에요 하기가 좀 애매합니다. 어차피 이 자리에서 내리게 되면 크게 내려야 되고, 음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정도 하락이 이건 뭐 내렸다고 볼 수도 없어요. 제 입장에서는. 저는 저 정도 하락을 먹으려고 이렇게 막 며칠 동안 고심해갖고 숏을 준비한 게 아니거든요. 예, 최소한 저는 암만 못해도 한 이천 불 정도는 빠져줘야 아, 이거는 좀 추세가 바뀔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은, 어, 최대한 신중하게 매매를 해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. 롱은 어떠냐? 롱은 당장에는 롱도 잡기가 좀 애매합니다. 여기 롱은 여기 이쪽에 후반부 그림을, 이 뒷부분 그림을 좀 봐야 롱을 스위칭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거는, 그거는 이제 좀 이따가 롱이 확실해지면 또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솔직히 정말 어렵습니다. 솔직히 정말 어렵고, 뭐 여러분들 입장에서야 그냥 뭐 그냥 한번 듣고 마는 그런 브리핑일 수도 있지만, 저는 나름대로 사명감을 갖고 되게 신중하게 브리핑을 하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되게 할 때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, 어, 뭐 징징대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제가 부디 놓치는 게 없어서 여러분들과 다 함께, 어, 즐거운 매매를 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. 그게, 그게 제 브리핑의 목적이죠. 예. 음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오늘도 안전매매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